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은 고영에 관련된 주가 분석 및 전망 얘기를 진행할 건데, 고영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일단 얘가 이제 기관 매수세로 주가가 급등을 했죠. 기관 매수세 죽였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기관의 매수세가 얘가 언제 차익 실현을 하는지 그 부분들을 첫 번째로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얘네가 외국계 기관 쪽도 꽤 많아요. 보면은 최대 주주가 어쨌든 간에 고영홀딩스 외 24인 얘네 말고 외국계 이 기관 투자자 펀드사들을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알리안츠, 그리고 이제 베일리 기포드, 그리고 또 하나는 안 나와 있는데 퍼스트 센티어까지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얘네들의 지분율이 5%가 넘어가요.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 지분율이 5%가 넘어가는 애들은 기본적으로 매도를 하게 된다. 그러면 매도를 했다는 공시를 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과연 매도를 언제 할지, 그리고 최근 들어서 매도를 하려는 징조가 보이는지, 혹은 매도를 한 이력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러한 부분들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고영이 어쨌든 간에 투자 경고 종목이에요. 투자 경고에서 투자 위험까지 갈 확률은 현재로서 없습니다. 투자 경고에서 투자 위험까지 갈 거면 진작에 이렇게 연상으로 갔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중간에 막 2%, 3% 까짝까짝 되는 게 아니라 계속 그냥 20% 급등, 30% 급등, 25% 급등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갔어야 돼요. 투자 경고에서 투자 위험은 한 번에 넘어가지 이런 식으로 깔짝깔짝하면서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변이 없는 한 투자 위험 딱지는 달지 않아요. 그러면 투자 경고는 결과적으로 해제를 하고 가겠다는 건데, 이 해제가 언제쯤에 얼마의 가격에서 이루어질지를 체크를 해야 돼요. 오늘 그러한 내용들을 조금 이제 설명을 하면서 고영에 관련해서 현재 더 가져가야 되느냐, 혹은 더 얼마의 매도를 해야 되느냐, 그러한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은 고영이 투자 경고부터 얘기를 할게요. 일단은 뭐 투자 위험 딱지는 안 달 거라고 얘기했어. 투자 위험 딱지를 달 거였으면 퀀타 매트리스 이런 식으로 급등이 돼야 돼. 이런 식으로. 혹은 오리엔트 정공 이런 식으로 급등이 돼야 돼. 이게 투자 경고에서 위험으로 넘어가는 주가 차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요. 너무 강하게, 너무 세게 쉬지 않고 급등. 근데 고영 같은 경우는 이미 이러한 흐름은 깨졌어요. 그런 이상 투자 위험까지는 절대 안 갑니다. 이변이 없는 한 무조건 투자 경고에서 한번 해제를 하면서 쉬었다가 재지정을 받는 쪽으로 급등을 할 거고, 그러면 여기에 관련된 가격을 우리가 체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일단 여기 1번 판단일의 종가가 5일 전날 종가보다 60% 상승. 5일 전날은 2월 5일이에요. 지금 현재 날짜가 1월 31일이죠. 영상은 아마 내일 토요일날 올라갈 거고, 그러면 1번은 체크할 필요 없고 3번도 체크할 필요 없고 2번만 체크하면 돼요. 2번의 가격은 1월 16일입니다. 1월 16일이면 여기 9,170원이에요. 그러면 9,170원 곱하기 2, 그냥 이거는 외워놔야 돼. 18,343, 18,340원, 18,340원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 보면은 벌써 18,340원 그 가격대가 우리가 찍어보면 대략적으로 뭐 요 정도 가격대 되겠네요. 그쵸? 그럼 이러한 가격대가 가기 전부터 벌써 주가 상승 탄력이 떨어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첫 번째로 생각할 수가 있는 게, 아, 얘가 어쨌든 간에 18,300원대 전후에서 주가가 한번 여기까지 찍고 이러한 구간에서 밀릴 가능성이 있겠다. 그 부분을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는 어쨌든 간에 그 기준 날짜가 1월 16일이죠. 그러면 이틀이 지나면 여기 1월 20일로 바뀌어요. 그리고 여기 가격 같은 경우는 12,220원이거든요. 그쵸? 그리고 똑같이 12,220원 곱하기 2. 그럼 이 가격은 또 24,440원이에요. 그쵸? 24,440원. 주가가 이제 밀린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 이 18,340원은 말 그대로 얘가 판단일이 2월 12일 기준으로 이 가격 이하로 빼야 되는 거고, 이 24,440원 요 가격 같은 경우는 이틀이 밀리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2월 12일에서 날짜를 이틀 뒤로 밀어요. 그럼 언제입니까? 1, 2, 2월 14일 발렌타인이네요. 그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2월 14일 기준인 거예요. 그럼 우리가 체크를 해봤을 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만약에 2월 12일이니까 2월 12일 그 바로 전날까지도 18,300원을 뚫지 않는 흐름이 나온다. 그럼 이건 뭐예요? 그냥 이 가격대에서 더 이상 올리지 않고 투자 경고를 한번 해제를 하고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투자 경고를 해제를 하면은 이게 투자 주의로 바뀌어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고 투자 주의까지 바뀌면 이 투자 주의까지도 해제를 하고 반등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주는 뭐예요? 그냥 말 그대로 최소 3거래일에서, 그쵸? 5거래일 이 정도는 그냥 쉬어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2월 12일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2월 11일 혹은 2월 10일 이때까지도 18,300원을 돌파하지 않는 흐름이 나와. 시간이 꽤 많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지금 구간이 뭐 이제 2월 3일부터 시작한다고 했을 때 2월 12일까지면 사실상 일주일 넘는 기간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첫 번째 2월 3일부터 2월 7일까지, 2월 3일부터 2월 7일까지 만약에 18,300원을 넘기지 않는다. 그럼 뭐예요? 그냥 18,300원 전후에서 매도를 때리고 아래에서 다시 매수하는 전략을 가져가야 됩니다. 이해 가시죠? 이게 첫 번째 시나리오예요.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 시나리오, 만약에 2월 3일부터 2월 7일까지 18,300원을 그냥 화끈하게 넘기는 흐름이 나와. 그래서 막 2만원 구간이 도달해. 그럼 뭐예요? 말 그대로 2월 12일에는 투자 경고를 해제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뭐야? 이틀 수년돼서 추세를 상승으로 유지하면서 24,400원 밑으로 빼서 투자 경고를 해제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월 3일부터 2월 7일까지 18,300원을 넘긴다. 그럼 목표가를 어디 잡아야 돼요? 24,400원 구간으로 잡아야 돼요.
이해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부터의 주가 흐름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 금요일까지의 주가 흐름이 18,300원을 그냥 화끈하게 넘기는 흐름이 나온다. 그럼 우리가 목표가 어디 가져가? 24,400원 전후를 목표가로 가져가고, 이 첫째 주에 18,300원 이하, 이 가격대에서 계속 이상하게 누르는 흐름이 온다. 이 가격대 전후에서 계속 누르는 흐름이 온다. 그러면 우리는 목표가를 말 그대로 짧게 18,300원 전에서 매도를 때리고 아래에서 다시 싸게 다시 재매수를 하는 전략을 가져갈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바로 주가 브리핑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해서 어느 정도 매도에 관련된 가격, 그쵸? 그리고 장중에 그러한 내용들이 실시간 단체 문자가 나가니까 그러한 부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고영이라고 보내주셔서 이러한 내용들은 필히 다 받으시고, 이게 영상을 보고 대응을 하기에는 분명히 늦어요. 그리고 영상으로 이러한 가격대를 내가 머릿속에 담아놓고 있다 하더라도 막상 그 가격대 가면 분명히 욕심이 생깁니다. 혹은 불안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에서 매도를 안 하는 우를 범할 수가 있고, 매도를 하지 않아야 되는데 쫄아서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문자를 받고 대응을 하시기를 권해드리고, 그러한 부분들은 010-3212-5248로 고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이러한 대응들 다 무료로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18,000원대 구간인데 왜 이 구간대에서 이렇게 가격이 잡혔을까? 그냥 잡히지 않아요. 자세히 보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선을 그어봐요. 그러면 어떠한 부분들을 알 수가 있어요? 이러한 구간들. 이러한 구간들은 지지가 되고 급등이 됐던 자리예요. 그리고 아래가 내려오면서 지지 테스트를 했던 자리예요. 근데 밀려버리죠. 그리고 어느 정도 지지 테스트가 밀리고 빠지다 보니까 이 구간이 다시 저항 매물대로 바뀌어서 맞고 빠지는 흐름이 옵니다. 또 저항 매물대니까 맞고 빠지는 흐름이 옵니다. 또 저항 매물대니까 맞고 빠지는 흐름이 오고 돌파되는 내용이 와요. 한마디로 이 자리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자리였다는 거예요. 그럼 이 자리가 얼마로 형성되어 있나요? 지금 이 자리가 18,700원대부터 얼마 17,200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구간입니다. 이 자리가 한마디로 뭐예요? 지금 말 그대로 주가가 여기까지 급등이 되기 전에 매물 소화를 해야 되는 한마디로 1차 저항 매물 구간이에요. 그죠? 근데 이러한 저항 매물대 구간 혹은 이러한 지지 구간에서 거래량을 봐요. 거래량. 그쵸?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데가 그나마 여기입니다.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데가 그나마 여기예요. 근데 지금 어때요? 이 구간 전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미 이때의 거래량보다는 훨씬 더 폭발적인 어떤 거래량, 매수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왜 이게 매수 거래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윗꼬리가 거의 안 달렸잖아요. 그냥 순수하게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뭐야? 다 장대 양봉이잖아요. 그 말은 뭐야? 양봉이라는 거는 뭐야? 다 매수세예요. 음봉이라는 거야? 다 매도세예요. 근데 이건 뭐야? 화끈하게 다 매수세라는 겁니다. 그럼 이 구간은 뭐야? 이변이 없는 한 거래량의 법칙상 돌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18,300원 전후에서 흔들릴 수 있어. 흔들린다 하더라도 뭐예요? 흔들려서 하락 조정은 나오고 쉬어가는 기간 조정은 거칠지언정 결과적으로 이 구간은 어차피 돌파가 될 자리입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에서 만약에 흔들리는 흐름이 나온다? 그럼 뭐야? 매도를 하고 다시 아래에서 싸게 매수를 하는 전략을 가져가야 돼요. 그리고 한 번에 돌파되는 흐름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구간에서 털리지 않고 뭐야? 그 윗단계를 가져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윗단계를 아까 제가 얼마로 했어요? 24,400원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또 까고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이 고점이 찍혀있는 이 자리, 그쵸? 이 자리가 지금 딱 얼마예요? 이 자리가. 이 고가를 봐봐요. 24,000원대예요. 이 고가를 봐봐요. 24,000원대예요. 기가 막히지 않나요? 내가 얘기했던 1차 저항 매물대가 딱 이 투자 경고 1차 목표가가 딱 1차 저항 매물대이고 그 구간을 돌파하고 간다고 했을 때, 그쵸? 이틀 수년돼서 투자 경고를 해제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가 딱 여기 그 다음 2차 저항 매물대인 24,000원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쵸? 근데 이 구간대에서 매수세가 너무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뭐야? 여기까지는 갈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주봉이거든요. 사실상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설날 연휴였죠. 그렇기 때문에 뭐야? 거래일이 없어요. 그럼 뭐야? 거래량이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음 주에는 5 거래일이 정상적으로 돌아가잖아. 그럼 최소 이거보다는 훨씬 더 어떤 상황이 발생이 돼요? 이거보다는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동반이 돼요. 그쵸? 그럼 거래량이 전주보다 더 증가가 됐어. 그럼 뭐예요? 전주보다 거래량이 많아졌기 때문에 주가 역시도 전주의 고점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월 첫째 주는 뭐야? 이변이 없는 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려면 뭐예요? 거래량이 터져야 되고 결과적으로 뭐예요? 18,300원을 뚫어야 돼요. 거래량의 법칙상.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의 주가 흐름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는 근데 현재로서는 뚫을 가능성이 높게 봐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어느 정도 실시간 대응이 진행이 될 거고, 월요일부터 만약에 주가가 월화, 그쵸? 다음 주 월화부터 여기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을 동반돼. 그쵸? 그럼 뭐예요? 주가가 이 구간 전후에서 거래량이 미친 듯이 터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18,300원대에서 18,700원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거래량이 터질 가능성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서 분명히 흔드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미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이 구간 치기 시작했어. 그럼 뭐예요? 흔들면서 개미를 털고 위로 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할 필요가 있고, 그러한 부분들이 쫄리는 현상이 분명히 올 거기 때문에 장중 브리핑으로 제가 현재 상황을 돌파될 흐름입니다. 현재 상황은 맞고 빠질 흐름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어느 정도 구독자들한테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진행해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010-3212-5248 이쪽으로 한 번도 빠짐없이 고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이러한 대응들 꼭 다 받으시고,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최대 주주 애들을 보면, 그쵸? 최대 주주 애들을 보면은 어쨌든 간에 고영홀딩스가 최대 주주를 가지고 있고, 그 아래로 알리안츠, 그 아래로 퍼스트 센티어, 그리고 최근 들어서 베일리 기포드까지도 들어왔어요. 그쵸? 근데 중요한 게 이 알리안츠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퍼스트 센티어 같은 경우도 매도 물량이 나왔지만 굉장히 쥐꼬리만큼 나왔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매도를 할 때가, 얘네들이 본격적인 차익 실현을 할 때가 그때부터가 고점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다 외국계 애들이고 지분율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이 매도를 한다. 그러한 내용들이 공시가 뜨고 그러한 내용들이 이슈로 뜬다. 얘네들이 몇 배 수익을 벌고 X를 하고 있다라는 이슈가 나오면 당연히 주가는 급락이 나오고 주가는 당연히 하락 조정이 세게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얘네들의 매도에 관련된 부분들을 굉장히 집중해서 봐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에 관련된 공시를 계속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얘네들이 매도한 날짜를 대비해서 바로 공시를 내지 않아요. 분명히 5거래일 뒤에 혹은 4거래일 뒤에, 어쨌든 5거래일 이내에만 공시를 내면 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매도하고 2, 3일 뒤 혹은 3, 4일 뒤 딱 이거에 맞춰서 공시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얘네들이 매도하고 주가가 이미 급락했을 때 그 내용이 이슈로 뜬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매도가 나올 때 그러한 흔적들을 우리가 잘 봐야 되고, 얘네들이 매도하는 흔적이 나온다. 그럼 우리도 같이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쵸? 최근 들어서 얘가 보면은 어쨌든 간에 이 베일리 기포드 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장내 매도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뭐야? 1200주 매도를 했어. 그리고 뭐야? 그 이후에 미친듯이 물량을 늘렸습니다. 얘네들이 물량을 늘린 거는 늘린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기가 매수세가 미친듯이 많이 들어왔죠. 그러면 기가 매수세가 들어온 게 딱 보더라도 어딥니까? 여기 최저점을 찍었던 이 박스권이 시작되는 이때부터 기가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그쵸? 그 날짜가 대략적으로 언제입니까? 11월 14일부터예요. 24년도 11월 14일 날 기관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누적 매수세가 10만 주도 안 됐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갑자기 물량을 미친듯이 넘기더니 지금 뭐야? 490만 주가 됐어요. 근데 우리가 눈에 띄게 물량이 늘어나는 흔적이 어딥니까? 여기에요, 여기. 그쵸? 1월 21일에서 1월 22일 날 180만 주 하던 게 갑자기 330만 주로 펌핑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누가 있었어요? 사모펀드가 있었어요. 그쵸? 그 사모펀드가 물량을 뭐야? 오늘까지도 매수가 들어왔어요. 오늘까지도 230만 주에서 250만 주 매수가 들어갔다는 거야. 기관 역시도 460만 주, 490만 주 매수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럼 뭐야? 이 사모펀드의 애들이 말 그대로 exit하는 시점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거고, 얘네들이 본격적으로 매수를 시작했던 게 어쨌든 간에 여기 1월 20일부터입니다. 1월 20일부터 언제까지? 1월 31일 구간이에요. 그러면 1월 20일이면 우리가 주가가 어디에요? 여기 상한가를 갈 때예요. 그러면 이 상한가를 가고 나서 여기까지 주가를 핸들링하는 거를 대체적으로 누굽니까? 말 그대로 사모펀드예요. 그 전에 일반적인 기관계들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얘네들이 차익 실현을 할 때가 또 뭐야? 고점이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고점 매도에 관련된 신호들, 고점 매도에 관련된 흔적들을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우리가 외국계 애들 같은 경우는 지분율이 5% 넘어가는 애들은 어쨌든 간에 5거래 이내 공시를 내면 되지만 이 사모펀드나 기관계 애들은 뭐야? 우리가 투자자본 매매 동향, 그쵸? 이걸로 그냥 뭐야? 실시간으로 체크가 가능해요. 실시간으로. 이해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도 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야. 그쵸? 여기 보면은 실시간으로 checking이 가능하잖아. 얘네들이 매도를 했는지 매수를 했는지. 근데 매도를 막 110주, 210, 275주 이런 거는 볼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얘네들이 최근에 매수한 수량 대비 갑자기 여기서 마이너스 30만 주, 마이너스 40만 주, 마이너스 50만 주 이런 애들이 사모펀드에서 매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는 고점 찍고 밀릴 가능성이 커요. 이때는 우리가 뭐야? 주가가 상한가에 있다 하더라도 매도를 때려야 되는 자리인 거예요. 그러한 내용들을 제가 어느 정도 장중 브리핑을 해드리고 장중 매도 타점을 잡아드립니다. 지금은 아직은 매도할 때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내가 고영에 관련해서 정말 고점 매도에 관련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어느 정도 받으면서 빠르게 대응을 하고 싶다. 010-3212-5248 이쪽으로 고영이라고 보내주셔서 그러한 내용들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을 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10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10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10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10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4월 8일 날 16만 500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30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쵸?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맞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봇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